끌어주시옵소서. 제가 가는 길을. 불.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없는데 길 여기? 저긴가? 냉장고 안, 아, 이걸 들고 와야. 뭐지? 아, 서랍들 타고 올라가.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냉장고에 올라가면 뭐 없을 것 같은데? 오잉? 아, 존나 어렵다. 아, 이런 데만 있나? 올려보자. 깜짝이야. 아니, 길이 없는데 아까 거기에로도 못, 아씨, 사람 머린 줄 알았네, 저거. 없어. 아, 이쪽으로 가나? 아, 무서운데. 이쪽으로 가나봐요. 에이? 무슨 뜻일까? 뭔가 뜻이 있을 것 같아. 숨는 거 하나는 잘한다니까. 숨었는데 이쪽으로 못 나가. 존나 어이가 없군.
수포 강퇴해주세요, 그냥. 매니저분 살아 계시려나? 뭐 어떻게 된 거야? 나 머리 아파. 쓰러져 있는 거지? 야, 잠깐만, 나 머리 아파요. 얘 왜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었지? 야, 여기도 문 있다. 필요 없는 문. 어떻게 된 거야? 봐봐. 이게 땅이죠? 이게 땅이거든요? 근데 벽이 붙어있어? 어떻게 된 일이야? 벽이 붙어있고. 에? 어? 이? 아, 나 머리 아파. 오잉. 저 진짜 머리 아파. 이거 어떻게 된, 여기도 문 있네. 이거 청축사요. 이쪽인갑다. 헐, 뭐야? 혼내고 있나? 어흥, 놀아주는 걸지도 몰라. 아, 12시 1분 전? 아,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요. 유튜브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가뒀는데? 잣됐어요. 잣됐어. 어떡해. 친구야, 나 나쁜 애 아니야. 임마, 이씨, 자식. 자식, 나 나쁜 애 아니야! 오지마! 다음에 보자. 오늘은 내가 바쁘거든? 오늘은 내가 좀 일이 있어서 바빠. 다음에 얼굴 보자. 얼굴 오늘 좀 바빠서 술병 개쩐다. 망했군. 어떡해. 술병 완전 많은데?
아직은 아니야, 친구. 하나. 오, 깰 뻔했군. 둘. 셋. 심장 쫄리는구만. 날 이런 걸로 감히 귀신의 얼굴을 보게 하려면은 소용없지. 소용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들어서 됐다. 섬세하게 지나갑시다. 이런 걸로 소리가 나서 귀신 얼굴을 보게 하려고 하는 속셈. 난 너의 마음을 알지. 너보다 난 똑똑하지. 여긴가 봐요. 왜 하필 이쪽? 난 저쪽으로 가서 내려가야지. 똑같잖아, 이거. 되게 들어가기 싫다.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가야 되나, 저기? 문 안 닫히겠지? 하지마.
친구 왔는가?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했지 않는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했지 않은가? 이놈의 친구 말을 뭘로 듣는가? 그래서 네가 친구가 없는 거라네. 술병이구만. 얼굴 한번 보자 그냥! 그냥 보자 얼굴. 미안. 걸어서 가야겠네 이거. 벽으로 안 붙어지네. 나 왜 이래 뚱뚱하냐? Mother, father? Gentle, 죄송합니다. 비비. 다 왔다. 그래, 난 저걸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거였어. 저걸 해야 돼. 그래, 나 이제 본녀의 목적을 알았어. 이걸 하려고 했지, 내가? 와, 까먹을 뻔했네. 이리 와. 안아줄게! 라는 것 같은데.
What's this? <gasps> You don't know what an elephant is?
왜 안 줘?
I'm the largest animal.
뭐야, 저거? 아, 코끼리? 내가 여기로 가야 되나봐. 안 가지는데. 응, 엄마예요, 엄마. 엄마인 것 같은데?
We got the final memory. Let's hurry.
오케이. 뭔 소리야? 빛난다. 헐, 나 무서워. 아, 노랫소리 시끄러. 그만 불러. 무서우니까. 같이 화음 넣을래? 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니만 부를 줄 아냐? 나도 부를 줄 안다. 랄랄라. 아, 내 귀에 속삭이네. 어디야? 여긴가 봐. 닫아봐. 헐. 아깐 이렇게 없었지 않아? 아까도 이래 냈었어? 그런가? 기억이 안 나지? 어떡해, 어떡해. 도망칠 곳 없어, 친구인가? 일로 오게나, 친구. 아, 어떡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무섭지 않았어. 아, 달려야 돼? 어디지? <laughs> 안 돼! 곰돌이야, 어떡해, 빨리 나 좀 도와줘, 제발. 아, 곰돌이, 아, 곰돌이가 잡히는 거구나. 안 돼, 곰돌이. 야, 나, 어떡해. 곰돌아? 헐. 테디! 헐. 테디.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는데.
Not now.
왜? 왜? 엄마!
Not now, hun.
가지마! 내가 이때까지 여기 온 거 다 엄마 때문인데.
I said not now.
뭘 마시고 괴물이 됐어. 근데 괴물이 거면 엄마야? 괴물이랑 똑같았는데?
Sweetie, be quiet now. Mommy had a very rough day.
Oh my god. 아하!
Please go somewhere else. I'll just somewhere.
엄마가 술 먹고 괴물이 됐네, 이거.
He will not take you from me. If you can't be nice and do what Mommy says, I'm going to be very angry. None of us want that.
아, 이거 엄마가 술 먹고 괴물이 돼서 그러면 아까 그 내 테디도 그 찢기게 한 사람이 우리 엄마였어. 아기니까 괴물처럼 보이는 거고. 테디 팔 넣어야 돼 이제? Oh my god. 안 넣어줘. 어떻게 된 일이지? 하마를 넣어야 된다고? 아, 코끼리. 하마가 아니라. 아, 맞다. 코끼리 얻은 거. 아, 코끼리 얼굴이 더 무서워. 아, 입이구나. 이제 내가 해야 돼. 테디가 없어서. 테디 팔이 작아서 설마. <laughs> 테디 팔이 열쇠로. 감사합니다. 빨리 갑시다. 빨리.
하하, 테디. 나는 그러면 어떻게 괴물한테 계속 살아야 돼? 괴물이랑? 테디! 테디! 테디. 아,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근데 이거는 뭐야? 이건 뭔지 모르겠어. 여기, 뭐지? 응애, 응애, 응애. 이건 내가 존나 열심히 모았던 것들. 이거는, 짜증나. 이것도 내가 뭐 힘들게 모았던 거. 응애. 이 퍼즐 보기 싫어. 어? 또 어두워지고 있어. 설마 또 남은 건 아니겠지? 아! 잘못했어요. 저 엄마가 누워있는 거 아니야, 막? 존나 막 신기하게? 헐, 나 무서워. 심장 뛰는 거 같은데, 나? 울고 있어. 아, 엄마 그러지 마요. 엄마. 응애, 응애. 응애. 슬퍼. 테디.
Stay away from me! I'm sorry.
아,
I never meant to. It's too much.
어떡해, 엄마가 날 때렸어. 엄마가 날 때렸어. <gasps> 누구 왔다. 걸어서 문 열어드려야지. 내 문이 어디에 있어? 엄마디? 아. 누구세요? 오, 소리 리얼해. 대박. 누구세요? 누구세요?
Hi there, little one. Come here. Did you like your gift? What happened to his arm? Don't worry. We'll fix him up.
아멘. 와. 와우. 끝났네. 한번 채팅창에 올라온 거 읽어볼게요. 엄마가 술 중독에 학대, 이웃의 신고로 아동보호센터에서 말들을 녹음한 테디베어를 보냄. 아기 시점인 테디가 말하는 걸로 보인겨. <laughs> 보인겨? 오케이. 아동보호센터에서 애기를 못 데려가게 엄마가 이사시도 집에 있던 짐들. 마지막 아기 데리러 온 사람이 아동보호센터 직원. 아, 그러니까 문 열고 온 사람은 아동복지센터 사람이고 테디는 생일 선물로 받은 인형인데 복지센터 사람이 보낸 거고 애기는 그게 말한 것처럼 보이고. 녹음기가, 테디베어 안에, 아, 알겠다. 네, 이렇게 오늘 방송 아기시점의 공포게임 어몽더슬립을 했습니다. 되게 결말 아니까 더 슬픈데 결말 아니까 슬퍼. 그쵸? 근데 아빠랑 이혼하고 엄마가 아이 학대하는 거 알고 아빠가 아동복지센터에 신고해서 데려오려고 했다는 얘기도 있다고?
그렇구만. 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유튜버분들은 좋아요 추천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했습니다. 이거 뒤에 뭐 안 나오죠? 이거 끝까지 볼 필요 없지. 그러면은 총 2시간 26분 정도 나왔네요. 27분? 그러면 저는 여기서.